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이백팔십팔 장 찬송합니다. 예수를 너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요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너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복되고 귀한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봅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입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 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백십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사십칠만 명이라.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다윗의 선견자 갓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내어 놓으리니 그 중에서 하나를 네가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갓이 다윗에게 나아가 그에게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마음대로 택하라. 혹 삼 년 기근이든지 혹 네가 석 달을 적군에게 패하여 적군의 칼에 쫓길 일이든지 혹 여호와의 칼 곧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 하라고 하셨나니 내가 무슨 말로 나를 보내신 이에게 대답할지를 결정하소서 하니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곤경에 빠졌도다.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심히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칠만 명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악을 선으로 바꿔주시는 너무너무 좋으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지요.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그랬습니다. 사탄이 일어나서 하나님 잘 믿고 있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다윗을 뭐 했다고요? 일어나서 대적하고 충동했다. 그래서 여기 충동했다는 말은 스트, 이 말은 스트라는 말은 자극하다 이 말이죠. 자극하다. 예, 네가 먼저 옆구리 쿡쿡 찔렀어 이런 말이죠. 이 사탄이 자꾸 충동하는 거예요. 뭐라고 충동합니까? 다윗, 참 너 훌륭해. 너 대단해. 너의 그 영도력으로, 뛰어난 리더십으로 이 나라가 이렇게 부강하게 되었는데 너의 힘으로 너의 군사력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조사해봐. 그리고 전쟁에 참여할 만한 무기를 들 만한 군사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를 조사해봐. 그리고 너는 모든 세상 사람으로부터 칭찬을 얻으리라. 이 사탄이 이렇게 막 충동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왜 죄일까요? 이것이 왜 사탄이 하는 일일까요? 바로 이때까지 다윗이 다윗 되었던 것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랬다 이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 한 분 믿고 여기까지 에베네셀, 임마누엘, 여호와 니시, 할렐루야, 강대한 나라를 이루었는데 이제 사탄이 충동해가지고 하나님 한 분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을 조사하라는 거예요. 너를 위해서 죽어줄 수 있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칼을 뺄 만한 자를 조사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던 이 다윗이 일순간에 이 사탄의 게임에 넘어가게 됩니다. 사탄의 일은 이렇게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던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제 세상을 바라보도록 만드는 것이 사탄의 일입니다. 그러나 오늘 너무 감사하지요? 여러분, 무엇이 감사합니까? 이런 사탄을 하나님께서는 역이용하셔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더욱더 자라게 하시는 겁니다. 악을 범했는데도 선으로 바꿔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의 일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의 교만을 제거하시고 그리고 자신과 자신을 과신하고 인구를 조사하게 만들었던 이 다윗의 교만을 하나님께서는 이 사탄의 방해 공작을 통해서 다윗에게 빼내어서 완전히 제거하려고 하는 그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을 형벌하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형벌하셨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것은 바로 첫 번째, 압살롬의 난이 일어났을 때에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을 그 백성들이 배반했잖아요. 전부 다 압살롬 편에 붙어가지고 피난 가는 다윗을 못 본 척했어요. 어떤 사람은 막 따라오면서 막 다윗을 욕하고 다윗을 저주하고 아, 그랬다 이 말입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하나님이 가만히 계신 거예요. 성경 읽다가 참 이상하다. 공의 하나님, 정의 하나님이 어떻게 저 압살롬의 반역에 온 백성들이 다윗을 버렸는데도 다윗을 비난하는데도 어떻게 저렇게 하나님이 가만 계시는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사탄이 일어나가지고 다윗을 충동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만들었을 때에 다윗을 하나님께서 손보실 때에 함께 이스라엘을 함께 손보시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압살롬의 난 때도 그랬고 세바의 난 때도 다윗을 거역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이 사탄의 궤계를 이용하셔가지고 다윗을 바꾸시고 이스라엘을 바꾸시는 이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참 좋으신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보면 이 사탄이 일어나가지고, 그렇죠? 대적하고 충동해서 다윗을 범죄하게 했을 때에, 이스라엘을 범죄하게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위대한 성전을 건축하는 이 일을 궁극적으로 이루어지게 하시는 은혜를 더해 주신 것입니다. 자, 오늘 무슨 내용일까요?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사탄이 일어나서 인구조사를 해라 그랬지요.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살아야 될 우리 믿음이 여러 사람을 보라는 거예요. 칼을 뺄 만한 자, 전쟁에 참여한 자가 얼마나 되는지 어? 머리 숫자를 헤아리라는 겁니다. 이게 사탄의 계략인 것입니다. 사탄의 유혹이었던 것이죠. 그만 다윗이 그 사탄의 충동에 넘어가서 장군 한 사람을 부르죠. 누구를 부릅니까? 바로 요압 장군을 부릅니다. 이제 너는 가서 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브엘세바는 남쪽 끝, 브엘, 단은 북쪽 끝이죠. 그래서 전국을 거쳐서 칼을 뺄 만한 자를 숫자를 헤아려 와라 그랬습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얼마나 되었죠? 이야, 굉장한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칼을 뺄 만한 자가 백십만 명이라. 이스라엘 중에 백십만 명이고 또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사십칠만 명인 거예요. 어, 지금도 우리나라를 보면요, 지금 이십일 세기에 우리나라 육십만 대군이라고요. 근데 이 당시에 백만 대군을 넘어가는 아주 강성한 국가를 다윗이 이루었으니 이 보고를 받고 다윗이 얼마나 만족했는지, 얼마나 어깨가 쭉쭉쭉 올라갔는지 모릅니다. 바로 그때 한 사람이 찾아옵니다. 누가 찾아옵니까? 바로 이십일 장 구 절 여호와께서 다윗의 선견자 가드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내어 놓으리니 그 중에 하나를 네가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어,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화가 나셔가지고 세 가지 재앙을 내리겠다는 겁니다. 그 중에 네가 하나를 택해라는 겁니다. 첫째, 삼 년 기근. 둘째, 석 달 동안 적군에게 피하여 적군의 칼에 쫓겨다니는 일. 셋째, 삼 일 동안에 전염병이 돌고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서 마음에 들지 않는 자 다 죽이게 하는 그 형벌 가운데 세 가지 가운데 하나를 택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황당하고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이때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이것이 너무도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실수했어요. 내가 사탄의 게임에 넘어갔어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엉뚱한 짓을 했어요. 바로 그때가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평생 동안 좋은 일만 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 마음에 들도록 살 수는 없어요. 실수하지요. 죄를 짓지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거예요. 자, 오늘 이십일 장 팔 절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그랬어요. 뭐하고 있는 겁니까? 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신데 반드시 회개가 들어가야 됩니다. 회개가 들어가지 않는 그곳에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거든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면서 책임을 전가시키지도 않고 자신의 죄라고 솔직하게 고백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회개한 다윗이 이제 삼 일 동안 이 전염병이 돌게 하는 한 가지를 택하게 될 때에 칠만 명이 죽어나갑니다. 얼마나 눈물 흘렸겠습니까? 이뿐만 아닙니다. 칠만 명 죽는 것도 참 원통한 일인데 십육 절에 보면 다윗이 눈을 들어보매 여호와의 사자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다윗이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베를 입고 얼굴을 땅에 엎드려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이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그랬어. 여러분, 회개의 최종 끝판이 뭔지 아십니까? 중보기도입니다. 중보기도. 내 실수, 내 허물 기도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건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 용서해 달라는 거예요. 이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제 선지자 가드에게 두 번째 명령을 내리십니다. 십팔 절 여호와의 천사가 가드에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라 그랬어. 여러분, 회개한 사람은요, 제단을 쌓게 돼 있습니다. 예? 회개한 사람은 예배를 기뻐합니다. 번제도 기뻐하고 화목제도 기뻐합니다. 그래서 이제 천사가 칼을 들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치려고 할 때에 아, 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오르난이라고 하는 사람 이 타작마당에 가서 그 타작마당을 삽니다. 어우, 그냥 쓰세요. 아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에 희생 없는 예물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러면서 일부러 돈을 주고 사서 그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 앞에 화목제와 번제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다윗 왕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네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값없이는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다윗은 그 특값으로 금 육백 세겔을 달아 오르난에게 주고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심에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그랬어. 그래서 이 천사가 이제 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칼로 죽이려고 하는 이 행동이 멈춰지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기에서 절대로 빼지, 빼놓을 수 없는 사건이 나옵니다. 뭡니까? 여러분, 솔로몬의 성전이 어디에 건축될까요? 바로 여기입니다. 다윗이 회개해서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값주고 산 바로 모리아산 여기입니다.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던 모리아산, 오늘 오르난의 타작마당, 이곳에 솔로몬의 성전이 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악을 선으로 바꾸신 하나님입니다. 사탄이 일어나서 다윗을 시험들게 만들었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죄를 범한 다윗을 통하여 회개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질 그 놀라운 일을 계획하고 준비하고 예배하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참 좋으신 하나님은 예로부터 지금까지 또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일을 진행하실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악을 범하여 죄를 범하여 그래서 혹시 내가 하나님께 벌을 받아갖고 내가 지금 가난한 거 아닌가? 장사가 안 되는 건 아닌가? 기업이 안 되는 건 아닌가? 몸이 이렇게 병이 든 것이 바로 하나님께 벌 받아서 그런 게 아닌가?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사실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진리입니다. 모든 우리의 실수와 허물과 죄악이 있을지라도 오늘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회개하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는 사탄이 꾸며놓은 것을 완전히 뒤집으셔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일을 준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입니다. 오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께서 오늘 다윗에게 행하신 것처럼 오늘 새벽을 깨우고 있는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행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탄에게 시험당하고 있습니까? 죄악으로 말미암아 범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보실 겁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지적하실 겁니다. 그때 회개하고 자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기 시작하면, 회개하기 시작하면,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기 시작하면 이제 때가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사도 보내시고 주의 종들을 보내셔가지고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게 하시지요. 번제를 드리게 하시지요. 화목제를, 제단을 쌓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제단이 쌓아지는 그곳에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는 것을 여러분은 보시게 될 겁니다. 오늘 이 일이 이 대림절 기간 동안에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오셨어요. 왜 오셨습니까? 심판하러? No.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죄에서 구원하러 오셨고 세상에서, 질병에서, 가난에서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높고 높은 하늘 보좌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을 영접하십시오. 마음에 모셔드리십시오. 그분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위대한 일을 창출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탄이 대적하고 일어나서 꾀었습니다. 옆구리 콱콱 찔렀습니다. 다윗, 네가 위대한 일을 했어. 너 정말 정치 잘한다. 너 정말 리더십이 좋아. 칼을 뺄 만한 자를 조사해봐. 네가 부국 강병을 이루어서 너는 높인 바다에 마땅해. 이 게임이 넘어가서 하나님 한 분 만족해야 되는데 사람 숫자 헤아리다가 하나님께 진노를 받아가지고 세 가지 재앙 가운데 하나를 택하라 그럴 때에 울며 불며 한 가지를 택했습니다. 삼 일 동안 전염병이 돌아서 칠만 명이 죽고 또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고 마음에 들지 않는 자를 다 죽이러 나갈 때에 다윗이 중보기도하고 엎드려 회개기도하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제단을 쌓아라 말씀하심으로 오르난 타작마당을 값주고 싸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그 타작마당을 앞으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솔로몬의 대성전 터가 되게 하시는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우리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의 잘못과 허물을 바꾸셔서 선으로 바꾸신 하나님, 오늘 또 이 일을 하셨사오니 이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우리 하나님, 사탄 원수 마귀의 모든 더러운 것들을 완전히 새롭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의지하고 남은 생에 주님 영광을 위해 살아가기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